여러분, 한국 축구의 전설 손흥민이 드디어 토트넘에 돌아왔습니다. 구단은 공식 발표를 통해 Welcome back Sonny라는 메시지를 전했어요. 손흥민은 여름 휴가를 마치고 이제 팀의 미래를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손흥민은 2024-25 시즌 UEFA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기념비적인 순간을 맞이했어요. 이후 6월 국가대표 경기 이후 한국에서 휴식하고 10일 인천공항을 통해 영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이제 프리시즌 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다고 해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미국 MLS, 그리고 튀르키예 페네르바체 등 다양한 이적설이 돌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은 그의 이적 가능성을 진지하게 다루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는 손흥민 개인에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첫 구단 우승을 이룬 후 새로운 출발을 고민하는 시점에 와 있기 때문인데요. 그의 선택은 토트넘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2026년까지 계약이 연장된 상태지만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그의 이적료를 챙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점에서 토트넘의 입장도 복잡하다고 합니다. 특히 토마스 프랭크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의 입지가 미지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손흥민과 감독 간의 면담입니다. 손흥민은 팀 훈련에 늦게 합류하기로 하고 훈련 후 프랭크 감독과 향후 거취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만남이 어떤 결정을 가져올지 정말 궁금하네요. 결국 손흥민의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그가 가진 가치는 단순한 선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라커룸 리더십과 후배 육성 등 다양한 측면에서 대체하기 어렵다는 점이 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손흥민의 다음 행보에 주목해 주세요. 그의 결정이 한국 축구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 모두 함께 지켜봐야겠네요. 마지막으로 토트넘은 새로운 시즌 원정 유니폼 모델로 손흥민을 선택했어요. 이는 그가 여전히 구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이적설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